야, 오늘 하나님 말씀이 내려왔습니다. 제가 새벽에 와가지고 화살을 맞아가지고 지금 <laughs> 제가 많이 아프기도 하고 그 화살에 취해가지고 지금 예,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화살과 활과 화살에 대한 이야기인데, 아, 여러분 성경이 굉장히 깊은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정지용의 시를 제가 올렸잖아요. 음, 정지용의 시가 화살을 이야기를 했는데, 이 향수라는 시를 보니까 굉장히 이분이 성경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이분이 예수를 믿었고 일본에 유학 가서는 천주교로 이제 개종까지 했는데, 뭐 다 성경이죠. 어, 굉장한 시를 많이 썼습니다. 근데 이분이 어, 이 시인이 뭐 그 월북했다 이래가지고 제, 저희는 이제 이분의 시를 교과서에서 하나도 배우지를 못했습니다. 이분이 얼마나 유명하냐면요, 청록파 시인 유치환, 유치진, 박목월 이런 사람을 사사하고 배출한 사람이 이 정지용입니다. 여러분, 향수라는 시, 이제 노래가 이제 시가 시를 노래로 썼는데 한번 들어봤을 겁니다, 여러분. 이 가사가 너무 멋있습니다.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들어봤죠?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
자, 예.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laughs> 아, 진짜 내가 제가 저, 저는 성악을 하냐 뭐 노래를 좀 잘 불렀으면 좋겠는데 여기까지만. 이, 이 노래가 이분이 이 노래에다가 뭘 담았냐니까 화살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중간에 쭉 보면요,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이제 중간에 보면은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간다 그랬죠. 근데 그 앞에 뒤에 보면 뭐라고 했어요? 가사에 보면은 풀잎 이슬에 함추름 휘적이던 곳 이랬는데, 풀잎 이슬은 뭡니까? 풀섭 이슬에 함추름, 함추름이란 말은 촉촉하다라는 거예요. 이슬이 아침에 나왔는데 아침 이슬에 아침 아침 이슬을 어떻게 해요? 예. 아침 이슬에 말씀이 내려온 거예요. 근데 그 앞에서 뭐 했어요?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 빛이 그리워. <laughs> 하늘을 이야기하고, 하늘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예. 아까 시작할 때도 뭡니까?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이게 우리 보통 시에는요, 남쪽을 이야기하는, 여기 동쪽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성경에는요, 남쪽보다는 동쪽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마 이 시인이, 정지용 시인이 동쪽, 아마 에덴의 동쪽 이야기를 자기 시에 담은 게 아닌가 싶어요. 음. 그래서 아마 이분이 처음 예수를 믿고 이 창세기와 성경 이야기를 읽고, 아, 활을 발견한 거예요. 활. 그리고 성경의 여러 소재와 이 감동들을 이, 이 담았는데, 아마 이 시가 초창기의 시에, 유학 가기 전의 시인데, 이, 그 당시에 아마 아, 뭐, 목사나 선교사들도 깨닫지 못한 이 말씀을 이 시인은 깨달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공평합니다. 심지어 어, 이방, 이방 제사장 누구예요? 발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laughs> 직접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요, 여러분, 꼭 예수를 안 믿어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느 작가는 예수도 안 믿는데 성경을 저보다 더 잘 알고 그 성경을 가지고 소설을 써서 베스트셀러로 한동안 많이 팔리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아, 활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활, 활과 화살 이야기를, 큐피트의 화살, 여러분, 큐피트의 화살 압니까? 네, 큐피트. 여러분, 큐피트의 화살 맞으면 어떻습니까? 아, 죽어요? 예. 근데 나는, 저는 이게 왜 큐피트의 화살을 이 가슴에 꽂혀서 이 피가 나는지 저는 몰랐거든요. 예. 큐피트는 사랑의 신이에요. 사랑의 신이 화살을, 누구예요? 그 화살을 쏜 그 사람이 그 맞으면은 사랑의, 사랑 때문에 죽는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큐피트라는 말은요, 이 라틴어에 가까운데, 여러분, 큐피트라는 이, 이 사람은 에로스하고 같은 거예요. 에로스, 에로스. 들어봤어요, 여러분? 에로스. 에로스는 뭐예요? 예, 욕망의 신이잖아요. 욕망의 신. 그리고 또, 또 뭐야? 아모르라는 신이 있어요. 아모르. 아, 이 아모르라는 신, 이 아모르는 영어에 나중에 어떻게 이제 발전이 되느냐 하면 아마추어, 아마추어, 초보자, 이런 쪽으로 이제 발전이 되는데, 이거 나중에 좀 이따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폈는데요. 오늘 이제 이 활과 화살을 이야기를 하려고, 어, 엘리, 엘, 엘리사가 아, 이제 거의 나이가 다 돼서 죽게 되었습니다. 한 칠십여 년을 사역을 했어요. 아마 엘리사가 죽을 때 아마 적어도 한 구십 살, 백 살이 안 됐나 싶어요. 자, 그래서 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자, 남쪽에 요아스도 있고 북쪽에 왕 요아스도 있는데 이게 북쪽 왕 요아스입니다. 그에게로 와 내려와 자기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그랬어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예요? 엘리사의 능력이 자기의 병사보다 자기가 가진 말보다 더 컸다라고 고백을 한 거예요, 엘리사한테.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 했냐니까 활과 화살, 화살을 가져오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의 유산을 누구, 누구에게? 엘, 요아스, 북쪽 왕 요아스에게 주는 이야기가 오늘 열왕기 하 십삼 장 이야기입니다. 아, 이게 상징적으로 표현된 이야기겠죠. 뭐 와서 이것만 한 게 아니고 여러 이야기를 했겠죠. 여러 이야기를 하고 그 이야기를 간추린, 그러니까 엘리샤가 북쪽 왕 요아스에게 유산을, 언약을 주며 주고 난 다음에 한 이야기가, 이야기의 그 전체적인 이야기를 뭘까? 활과 화살을 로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화살, 활과 화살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가 큐피트의 화살은 뭐예요? 사실은 큐피트가 화살을 쏜 게 아니라 뭐예요? 큐피트가 자기의 사랑하는 사람에게 뭘, 뭘 줬다고? 말로 사랑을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칼은요, 우리가 살을, 살을 베지만 말은 몸을, 뭘 벤다고요? 말은 마음을 베고 마음을 찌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말씀으로 온, 세, 온 세상의 이 피조물들을 말씀으로 창조했는데 이, 이 말, 이 지금도 돌아가는 이런 인류의 모든 이런 것들이 다 뭐 때문에 있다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에덴에서 에덴 동편으로 쫓겨났습니다. 예. 쫓겨나가서 일을 하는 거, 일을 땀 흘리며 일을 하는 장면. 그러니까 지금, 어, 지금 이게 정지용 시인이 쓴 향수 이 이야기가 에덴의 동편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제가 좀 더 정지용 시인의 그 일, 일생을 더 좀 연구해서 <laughs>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설교를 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에덴 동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뭘 주셨다고요? 말씀을 주셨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우리에게 뭘 줬다고요? 화살을 쏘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시편, 시편 칠 편에도 이, 뭐라고 읽었습니까? 시편 칠 편에 이게 다윗의 시인데요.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겨 예비하셨도다 하면서 십삼 절에요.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줬다고요? 예, 사랑의 화살을 줬는데 죄를 지으면 불화살을 맞아서 우리는 죽게 된다라는 거예요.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활은요, 맨 처음에 어디 나오느냐면은 창세기 구 장, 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 온 인류를 심판하고 노아 한 가정만 남기고 노아에게 뭘 줬냐니까 약속을 줍니다. 그 약속을 뭐라고 하냐? 구 장 십삼 절에 내가 무지개를 네 속에 두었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무지개가 뭐냐? 아, 무지개 영어로 뭐예요? 앤드루, what's, what's 무지개 in English? 무지개. 아, 예, 레인보우죠. Bow예요, bow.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무지개는 이게 지금 무지개라는 이야기는 우리는 이제 레인보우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뭐라고 하냐면 구름 속의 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원어에는. 아, 그러니까 원어에는 활은 케세트예요. 이 케세트. 아, 화살은 아, 이게 자 H라는 이제 그런 아주 짧은 단어인데, 자, 구름 속에 뭘 줬다고요? 하나님이 활을 주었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언약을 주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그 언약이 이제 계속 물러나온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이 언약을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야곱이 요셉에게 이 언약을 물려주면서 뭐라고 물려주나 하니까 요셉에게 뭐라 했습니까? 요셉의 활이 굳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의 언약을 뭘로 표현했다고요? 활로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활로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화살을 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열왕기하 십삼 장에도 이 요아스는 뭐예요? 화살로 땅을 치라 했는데, 땅을 치라, 뭐 활을 쏴라 그런 말이죠. 그게 세 번밖에 안 쳤다라. 그래서 엘리사가 화를 내면서 당신이 다섯 번, 여섯 번을 쳐야 되는데 왜 세 번밖에 안 쳤냐 하면서 이 요아스의, 요아스 왕의 그 믿음이 없음을 책망을 합니다. 성경에는 이 약속, 활과 화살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요, 여호수아도요, 이 화살을 받았던 거예요. 활을 받았던. 그래서 뭐랬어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떼지 말며, 이 율법책이 뭐예요, 여러분? 율법책이 뭐예요? 율법책이 활이에요. 그것을 그 가운데 주야로 그 가운데 이렇게 기록된 대로 묵상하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어, 행하라 이 말은 뭐냐? 화살을 땅에 치라 그 말이에요. 행하라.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다. 내가 형통하리라. 내가 성공하리라. 그래서 열왕기하도요. 그래서 지금 뭐라 나오냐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냐니까, 이 엘리사가 죽고 난 다음에 죽은 그 이 뭐야 무덤에 뼈를 놔뒀는데, 아, 어떤 사람이 자기 그 죽은 시체를 엘리사, 엘리사의 무덤에 그냥 급해가지고 숨겼는데, 이 도적떼를 피해가지고 숨겼는데, 아, 그 사람이 살아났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만큼 뭐예요? 엘리사가 한 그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성경은 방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행하면 성공한다 했어요. 예, 형통하리라. 이 말이 뭐냐? 성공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이 요아스도 세 번은 성공했습니다. 성경에 나옵니다. 세 번은 성공했다라고 이야기. 그래서 내가 가진 화살만큼, 내가 가진 믿음만큼 성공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아마 다윗, 다윗도 이걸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시편에 뭡니까? 자기는 하나님 말씀이 활과 화살이라는 걸 알았던 거죠. 그래서 시편 아까 칠 편을 하나님의 화살은 뭐해서 불화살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다윗은 이 화살을 맞고 평생 이 화살, 화살을 쏘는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전쟁하는 장수로 살았는데요.
전쟁할 때만 이 활을 쏜 게 아니라 나중에 뭐 어디가 나오냐면요. 아, 사무엘, 사무엘상 이십 장에 보면은 우리가 유명한 다윗과 누구의 언약? 요나단의 언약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이 다윗과 이 요나단이 우리가 평생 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자고 언약을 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아, 요나단이 활을 하늘에 쏩니다. 그죠? 예, 이거 보니까 그래서 이 종에게 가서 주온나 그랬는데 종이 <laughs> 활이 어디 떨어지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단이 그 앞에 있다 가져온나 이랬는데 그 종은 이 활을, 활이 이 어디 떨어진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주워왔는데, 여러분 여기서도 말하는 게 뭐냐면은 다윗과 요나단이 뭐예요? 활을 하늘을 향해 쐈다 이거예요. 예, 하늘을 향해 쐈다. 뭐야? 하늘을 바라보며 이 사람들이 언약을 맺었다. 약속을 했다. 계약을 했다. 그 말이에요. 음. 그래서 사무엘 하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은 뭐예요? 다윗이 이르되 평안히 가라. 그 두 사람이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화살을, 여러분 화살을 하늘을 향해 쏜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화살을 하늘을 향해 쏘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다시 정지용의 시로 나와보겠습니다. 여러분, 정지용의 시는 굉장합니다. 제가, 제가 읽었던, 늘 좀 들어 묵상했던 그, 그 카릴 지브란의 예언자 못지않게 이 속에 들어있는데요. 서양 사람들은 이걸 아무리 읽어도 모르지만 한국 사람에게만 준 시인데요. 이 사람이 뭐라냐니까 함부로 손 화살을 찾으러 풀잎 이슬에 함추름 지저귀던 곳 했는데 그곳은 차마 꿈엔들 잊을 잊힐리야. 꿈에도 잊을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꿈에도 잊을 수 없다. 아마 그 말이 아닌가 싶어요. 네. 그래서 아마 이 젊은 시인은, 정지용 시인은, 청년 시인은 이때부터 아마 자신의 삶에 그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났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래서 그의, 그의 시는 그 한국의 그 당시 어떤 시인보다 박목, 박목월보다 심지어 뭐, 심지어 서정주나 누구예요? 어, 그 나빌레라 쓴 시가 누구죠? 사모님? 나빌레라 고이 접은 서정주인가요? 아, 이 시, 뭐야. 이, 그리고 또, 또 김소월의 시 못지않은, 아, 그런 썼는데, 여기서 뭐, 아, 꿈에도 잊을 수 없다. 우리가 아까 들으면서 찬송가 했죠. 여러분, 제가 젊었을 때요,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제가 그때 하나님께 약속을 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laughs> 그런데 사람들이요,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 신학교 간다 이라니까, 이 교, 어제 아래 교회 왔는데, 어, 네가 뭔데 하나님의 종이 되어 신학교 가서 목사 되겠냐고. 아, 그렇게 빈정거리는 사람이 실제로 있었어요. 아, 그, 그 중에 제가 지금도 그분의 이름을 아는데, 제가, 제가 패친이에요. 예, 장로가 됐는데, 그때 제가 불렀던 찬송이 이제 우리가 팔십사 장이었는데 지금은 몇 장? 백삼십사 장이죠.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이 찬송이 확 들어오니까 그냥 확 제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아, 여러분, 제가 이 찬송을 부르니까 지금도 그 감동이 확 느껴져요. 여러분, 제가 그때 뭘 맞았다고? 하나님의 사랑의 화살을 맞은 거예요. 큐피트의 화살, 에로스의 화살이 아니라, 아, 아모의 화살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의 화살을 맞았다. 예. 그래서 제가 그, 그 화살을 찾으러 오늘 말이 꾸며서, 예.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풀잎이슬에 함추름 휘저기던 곳. 제가 이, 이 오늘 이 새벽에요, 제가 이, 이 화살을 찾으러 풀잎 이슬에, 어, 어, 뭐예요? 풀잎 이슬에 함추름 그 휘저기고, 제가 여지껏 새벽에 와서 지금까지 제가 이 말씀을 음미하면서 사랑의 화살에 맞은 이 행복을 즐겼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 화살 맞아봤습니까? 이 화살 찾으러 가봤습니까? 여러분이 나이가 많든 나이가 적든 지식이 많든 지식이 없든 이 화살을 찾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가 증인입니다. 제가 이 화살을 사십 년을 찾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화살 찾는 사람을 결코 하나님이 잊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해도 이보다 더 귀한 것 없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 진심으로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으셨어요. 제게 복을 주셨어요. 아픈 복을 주셨습니다. 자, 이 복이 이제 여러분에게 갔습니다. 시인은 자기 시로 이 은혜를 한국말을 아는 사람에게 나눴습니다. 저의 고백과 저의 화살들이 유튜브에 남아 있습니다. 저의 자녀들이요, 말씀의 자녀들이요, 저의 화살을 한번 찾아보시고 여러분의 화살을 가지고 땅을 치며 살기를 바랍니다. 이 에로스의 화살이 아니라 하나님의 화살이 여러분을 쏘았습니다. 여러분, 그 화살을 다시 찾으며 어, 풀숲 이슬에 함추름 희적이던 그, 그곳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